안녕하세요. 산호한의원 김용환 원장입니다. 오늘은 겨울을 맞아 팔다리 관절 중에서 무릎 관절을 다뤄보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겨울철에는 팔다리 관절 통증은 관리하기가 힘든데요. 동의보감에서는 한상형 열상기, 즉 추위는 신체 구조를 다치게 하기 쉽고 더위는 내장 기능을 떨어뜨리게 하기 쉽다고 했습니다. 추운 겨울에 밖에서 가만히 있다 보면 손발이 당장 시리지만 무릎으로도 찬바람이 슬슬 들어오는 경험을 해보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어느 관절이든 그렇지만 무릎은 크게 앞, 뒤, 안쪽, 바깥쪽 나눠볼 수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좀 더 세분해서 삼음, 삼양, 즉 양명, 태양, 소양, 궐음, 태음, 소음으로 나눕니다. 양명이 앞, 태양이 뒤, 소양이 바깥쪽, 궐음, 태음, 소음이 안쪽에 해당합니다. 이 삼음, 삼양의 영역을 경락과 경근이 지나갑니다. 경근은 경락처럼 우리 몸의 근육을 경락의 열두 개 흐름으로 분류해서 묶어놓은 체계입니다. 경근은 경락과 많은 혈자리를 공유합니다만 세부적인 흐름은 약간 다릅니다. 그리고 무릎은 힘을 많이 쓰는 신체 조직인 만큼 경근의 관점이 중요한 편입니다. 무릎의 뒤쪽은 비복근, 대퇴이두근, 반건양근, 반막양근이 위치합니다. 이는 족태양 방광 경근의 주행과 겹칩니다. 족태양 경근은 새끼발가락에서 시작해서 다리 등허리를 거쳐 머리로 이어집니다. 무릎의 바깥쪽은 장경인대, 대퇴이두근, 장비골근, 장지신근 등이 부착되어 있고 족소양 경근이 주행합니다. 족소양 경근은 넷째 발가락에서 시작해서 다리 골반 옆구리를 거쳐서 머리로 이어집니다. 무릎의 앞쪽은 정경골근, 장지신근, 장비골근, 대퇴사두근, 대퇴이두근이 부착되어 있고 족양명 경근이 주행합니다. 족양명 경근은 이, 삼, 사 번째 발가락에서 시작해서 다리, 배, 가슴을 거쳐서 머리로 이어집니다. 무릎의 안쪽에서는 족태음 경근은 봉공근과 거의 일치합니다. 족소음 경근과 족거름 경근은 박근 장내전근과 거의 일치합니다. 족태음 경근은 첫 번째 발가락에서 시작을 해서 다리를 지나 배꼽을 거쳐서 흉강을 지나 흉추로 연결됩니다. 족소음 경근은 새끼발가락에서 시작을 해서 사타구니를 지나 척추를 타고 올라가 후두부에서 끝납니다. 족거름 경근은 첫째 발가락에서 시작을 해서 다리를 지나 사타구니에서 마칩니다.